반갑습니다, 여러분. 전파남입니다. 드디어 이제 집을 구매해서 이사를 오게 됐는데요. 제가 이렇게 아파트를 사서 거주하기 전까지 굉장히 많은 주거 시설들을 거쳤거든요. 제가 처음 자취했을 때는 고시원에 살았었고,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반지하에서 자취를 했었어요. 그래서 아파트 입주기념으로 과거 고시원 반지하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고시원에 살았던 거는 한 2011년도, 12년도 요때쯤이었고요. 제가 대학교 3학년 때였고 석사한다고 이제 연구실에 막 들락날락 거릴 때였어요. 물론 한 10년 전 일이긴 하지만 요새 고시원 시설이나 뭐 이런 게 크게 나아지진 않았더라고요. 그렇게 저소득층 주거구역은 사실 그렇게 크게 변하는 게 없기 때문에 지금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군대 전역하고 이제 대학교 복학을 하면서 학교 근처에 있는 고시원에 이제 들어갔었는데요. 가격은 보증금 500에 월 28만 원 정도였어요. 그 고시원이라는 게 이제 크기가 굉장히 좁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크기였냐면은 군대 그 구역막사 있죠. 그래서 1인용 싱글 침대, 그거에 한 1.5배? 사람이 한 2명 정도 누우면은 위에 공간 조금 남고 옆으로는 공간이 거의 타이트한 그 정도의 크기에 딱 1인 정도가 누워서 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의 고시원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고시원 세대 내부에는 화장실이 없었고 조그만 한 진짜 요만한 세면대, 진짜 미니 세면대랑 그 미니 냉장고 그게 하나 있었어요. 침대랑. 28만원짜리 방은 창문이 있었고 침대가 이제 접이식이 아니라 그냥 이제 굉장히 슈퍼 싱글 조그만 침대가 있었고, 25만원짜리 방이 있었는데 25만원짜리 방 같은 경우에는 이 박공지붕이어갖고 방의 벽이 반이 이제요 대각선으로 돼 있어요. 그 좁은데. 그래서 침대를 놓으면 사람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25만원짜리 방에는 라꾸라꾸 침대가 들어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3만원 더 내고 조금 더 사람처럼 살기 위해서 창문이 있고 정상적인 이제 천장이 있는 방을 선택을 했었고요. 굉장히 이제 좀 열악한 시설이다 보니까 에어컨도 없었어요. 에어컨이 방에 없고 복도에 딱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복도 양쪽 끝에 한 대씩 딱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름이 되면은 <laughs> 다들 이제 그 에어컨 바람을 쐬려고 방문 한 요만큼씩만 다 열어놔요. 그러면은 에어컨 바람이 이제 방 안으로 조금씩 들어오는 구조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에어컨 바로 앞에 있는 방이어가지고 상당히 좀 에어컨 바람의 혜택을 많이 볼 수 있었다. 그리고 이제 여름 되면은 방문 다 요만큼씩 열어놓잖아요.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복도에 왔다 갔다 거리면서 그 방 안쪽을 입구 쪽이 살짝 살짝 보이거든요. 볼 수밖에 없는데 그걸 보면 정말 다양한 사람이 살고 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이 저희 이제 바로 건너편, 제가 살던 바로 건너편 세대에 이제 고시원 주인 말로는 30대 초반 여성 직장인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 와, 진짜 이 입구 쪽만 살짝 보이는데 아, 진짜 수납의 달인이다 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굉장했던 사람이 하나 있어요. 이제 고시원 세대 내부에 완전 미니 세면대랑 조그마한 냉장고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냉장고 위에다가 인덕션 플레이트 조그만 거 하나 놓고 그 위에다가 이제 수납을 이렇게 해가지고 냄비, 뭐 접시, 뭐 수저 이런 거를 쫙 해놓고 그 조그마한 세면대랑 그 냉장고 위에를 해가지고 온전한 주방으로 하나 만들어 쓰더라고. 아, 정말 수납의 달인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건너편 방 같은 경우에는 25만원짜리 박공형 지붕이었거든요. 엄청 좁은데도 불구하고 진짜 알차게 잘 살고 있었다. 아, 그 사람 보면서 와, 진짜 이렇게 정리 잘하고 깔끔하게 이런 좁은 곳에서도 이렇게 잘 사는 걸 보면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다. 갑자기 그 사람 생각이 나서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 고시원의 좀 특징적인 점을 이야기하면은, 일단 고시원은 원룸하고 다른 점이, 원룸은 밥을 안 주잖아요. 근데 고시원은 밥을 줘요. 원래 일반적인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쌀밥이랑 그리고 김치는 보통 기본 제공을 해주거든요. 조금 괜찮은 데는 라면도 제공해 준다는데 어쨌든 밥이랑 김치는 기본 제공해 주는데, 제가 살던 그 국민대 인근의 고시원들은 여긴 담합이 되게 심했어요. 그래서 밥을 안 주고 아침에 식빵을 줬어요. 식빵이랑 그리고 잼, 발라먹는 잼을 주고, 그리고 인스턴트 커피는 24시간 언제든지 뽑아 먹을 수 있게 그렇게 구비가 되어 있었는데, 근데 이 빵을 이제 그 마트 같은 데서 파는 그 긴 식빵 있잖아요. 그 비닐에 포장된 거, 그런 거를 일단 주는데, 이런 걸 이제 관리 아줌마가 보다가 떨어지면 채워주고 떨어지면 채워주고 그러는데, 이 식빵을 그렇게 도적질을 해가요. 그냥 거기 냅두면 그냥 맘대로 이렇게 내 먹고 싶은 만큼 꺼내가지고 구워서 먹고 그럴 수 있는데, 그게 귀찮은지 아니면 저녁에도 먹으려고 그러는지 그 식빵 이 통째로 그냥 가져가는 도적질하는 놈들이 그렇게 많아요. 고시원에 이제 중국인도 꽤 많이 살았거든요. 근데 이거 뭐 중국인 한국인 가릴 거 없이 이 식빵 도적질이 그렇게 해가더라고. 그 1층에는 공용 주방이 있었는데, 이 공용 주방에도 이제 좀 큰 냉장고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좀 큰 것들을 보관할 수 있게 되었는데, 거기는 일단 들어가는 순간 공공재가 돼요. 고시원 살 때 1층 같은 경우에는 거의 좀 무법지대였다. 뭐 식기도구, 식자재, 빵 이런 거는 그냥 보이면은 서로서로 도적질 해가는 굉장히 좀 무법지대여서 저는 1층을 잘 이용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대 내, 그러니까 방 안에 화장실이 없다 보니까 이제 각 층마다 중간에 공용 화장실이랑 샤워부스랑 그리고 세탁기가 있는데, 문제는 세탁기예요. 제 기억으로는 한 층에 한 20세대 정도 있었어요. 그런데 세탁기가 한 층에 한 3대, 4대 그 정도밖에 없었고, 그 중에 한두 대는 항상 고장이 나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이 세탁기 또한 무법지대였는데, 어떤 식으로 <laughs> 무법이 일어나냐면은, 제가 옷을 이제 빨라고 넣어놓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세탁 돌리고 세제 넣어놓고 이제 잠깐 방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아, 세탁 잘 됐나 보려고 한두 시간쯤 와 있으면은 제 빨래는 이미 이제 세탁기 밖으로 나와 있고 굉장히 축축하고 그 탈수가 하나도 안 된 상태로 밖으로 빠져 있어요. 그리고 그 세탁기를 보면 누군가 다른 빨래를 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층에 한 20세대 정도 되는데 실제로 세탁기가 돌아가는 게 한 두세 대 정도밖에 안 되니까 세탁기가 안 돌아가는 시간이 없을 정도로 거의 항상 계속 돌아가요. 서로 이제 빨래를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이게요, 서로의 존중과 예의 이런 거 없어요. 일단 빨래가 돌아간다. 돌아가는데 헹굼 단계, 탈수 단계 딱 들어가면은 무조건 다 꺼요. 일단 세탁 단계가 끝나는 순간 그냥 다 꺼버리고 그거 빼내고 자기 빨래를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헹굼 단계가 제대로 안 끝나고 탈수가 안 되니까 빨래는 젖어 있을 대로 젖어 있고, 제대로 헹궈지지 않은 상태로 막 빼내니까 그 빨래에 세제도 덕지덕지 묻어 있고, 그 열 받으면은 그거 넣었던 내 거 다시 빼내고 내 거 넣고 헹굼하고 탈수만 다시 하고 막 이런 경우도 많았거든요. 이 무법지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저 또한 법도를 지킬 수가 없더라고요, 거기서. 그리고 이제 뭐 세탁실에 빨래를 따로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제 빨래통을 거기다 갖다 놓으면 그 빨래통이 사라지기 때문에 도적질이 심하기 때문에 이제 빨래를 넣어놓고 이제 빨래통 방 안으로 들고 가니까 이 꺼내놓은 빨래는 그냥 세탁기 위에 있거나 아니면 세면대 같은 데 그냥 대충 널브러 틀어놓고 막 가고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빨래가 엄청나게 사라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옷을 지금도 보시지만 대충 입기 때문에 좋은 옷이 없어서 옷을 도적질 당하진 않았지만, 좀 좋은 옷 입고 다니는 사람은 옷 자체를 도적질 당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다고 하고, 그리고 특히 이렇게 빨래를 아무데나 꺼내 놓으니까 양말이랑 막 이런 게 짝이 안 맞는 게 <laughs> 엄청 많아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탁기가 항상 부족하고 거의 뭐 24시간 내내 돌아가니까 이 세탁기 상태는 말 안 해도 알겠죠. 그 세탁기 통돌이 내부에 있는 필터 보면은 완전 먼지 가득 차 있고 통도 엄청 더럽고 막 그런 데다가 빨래를 하고, 심지어 그 빨래조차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고시원 살 때는 제 몸에 항상 그 퀴퀴한 냄새, 그런 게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주말에 이제 집에 내려가거나 막 이러면 부모님 왜 이렇게 냄새 나냐고, 그냥 빨래 집에 갖고 와서 하라고 뭐 그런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굉장히 좀 빨래하는 데 열악했다. 고시원의 좀 특징 중에 하나가 옆에 사는 세대가 굉장히 중요해요. 앞뒤 옆에 사는 세대가 굉장히 중요한데, 물론 원룸이나 뭐 빌라나 아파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건 단지 소음의 영역이잖아요. 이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생존의 영역에서 앞뒤 옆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다. 일단은 뭐 소음의 영역은 당연히 뭐 심하죠. 거의 얇은 합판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나 대놓고 가벽을 쳐놓은 거기 때문에 방음이 1도 안 되고, 심지어 벽을 세게 내리치면은 벽이 뚫릴 정도로, 벽이 뚫려갖고 이제 옆방이 보일 정도로 그 정도니까 뭐 방음은 1도 기대를 안 해줘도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옆방에서 뭐 하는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인이 옆방에 살 때는 굉장히 좀 조용했었는데, 이제 그분이 나가고 이제 중국인 분이 들어왔었는데, 중국인 분들이 이게 FPS 게임 너무 좋아해. 무슨 게임 하는지도 다 얘기했어. 막 중국어로 막 음성 채팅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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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냥 그 막 총 쏘는 소리에다가 막 그 음성 채팅하는 소리까지 실시간으로 그냥 옆방에서 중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중국인이 이사 오고 나서 이제 문을 요만큼씩 열어놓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항상 그 방을 이제 지나가면서 보면은 방이 개판이었어요. 바닥에 뭐 쓰레기 깔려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인으로 바뀐 다음에 한두 달 뒤부터 엄청나게 이제 바퀴벌레가 막 내 방에 출몰하기 시작해. 처음에는 진짜 너무 혐오스럽고 막 엄청 무섭고 막 그랬거든요. 바퀴벌레 굴러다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고 막 그랬는데, 근데 거기에 그 옆에 중국인 분하고 거의 한 1년을 동고동락을 하니까 이제 그냥 거의 나중에 돼서는 바닥에 그냥 바퀴벌레가 굴러다니거나 내 몸에 막 바퀴벌레가 기어다니는데도 거의 물아일체처럼 살게 되더라고. 사람이 굉장히 좀 더러워지게 돼. 부모님이 저 고시원 보내고 되게 후회한다고 그러더라고. 내가 갔다 오니까 잘 씻지도 않고, <laughs> 왜냐면 씻으려면 나가야 되니까, 집 밖에 나가서 씻고 와야 되니까 애가 잘 씻지도 않고 굉장히 막 몸에서도 막 퀴퀴한 냄새가 나고 더러워졌다고 막. 근데 환경이 저를 그렇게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이게 고시원이 6층까지 있었는데 4층 같은 경우에는 여성 입주민만 들어올 수 있는 여성 전용 세대였어요. 그래서 4층 화장실이나 4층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남자 사람들이 쓰지 못하게 관리인이 관리를 하고 그랬었는데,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요. 진짜 여성 전용 고시원, 뭐 1층부터 탑층까지 통으로 여성만 들어가고, 입구에서 이제 그 관리하는 사람이 지키지 않는 한 이게 필연적으로 다 들어간다. 특히 이제 저녁에 제가 그 당시에는 이제 실험실에서 막 실험하고 오면은 보통 밤 10시, 11시쯤에 이제 고시원으로 다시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제요, 손잡고 들어오는 남녀들이 4층을 누르고 4층에 내리는 남녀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그래서 혹시 고시원에 이제 여성분들을 보내려는 부모님이 계신다면은, 저는 진짜 완전 여성 전용 고시원이 아니면은 어디 가나 똑같다, 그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네. 사실 되게 안 좋은 점만 좀 이야기를 했는데, 당시 살 때만 해도 막 전역하고 나서 그냥 없던 살림에 살던 거라 가지고 살 때는 딱히 불편한 점을 몰랐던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렴한 주거 비용에 당시에는 잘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다시 돌아가서 거기 살라고 고시원에 살라 그러면은 와, 지금은 때려 죽여도 못 살 것 같아. 어쨌든 살고 나오니까 다시는 못 들어가겠다 생각이 있는데, 뭐 살았을 때는 당시에 없던 살림이었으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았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야기해 볼 거는 반지하인데요. 반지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와이프가 좀 오래 살았던 곳이에요. 당시에 이제 그 와이프 사는 방을 구하려고 실험실 사람 셋이서, 이제 와이프도 같은 실험실이었으니까 실험실 사람 셋이서 이제 그 방을 구하러 갔던 기억이 있는데, 이 방이 월에 30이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28만 원에 화장실도 안 딸린 방에서 살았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고시원에서 와, 30에 화장실까지 딸려 있다, 이거는 대박이다, 무조건 여기 계약을 해라 해갖고 당시에 이제 그 반지하 원룸을 계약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특이한 점은 보증금이 없었어요. 대신 이제 이곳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월세를 선납해야 되는 그런 특이한 시스템이었어요. 어쨌든 뭐 저희 입장에서도 저렴하고 하니까 와이프는 6개월 월세를 선납을 하고 들어가서 살았었는데, 당시에 이 정말 특이했던 기억 중에 하나가, 이게 되게 늙은 노부부가 두 분이서 이제 관리를 하면서 월세를 받아먹고 거기서 이제 쭉 사시는, 생존을 하시는 그런 시스템이었던 것 같은데, 와이프가 이야기를 하기에는 <laughs> 자기가 밖에 나갔다 오면은 어느 날 집이 너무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다고, 청소도 다 돼 있고, 얘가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했다. 문제는 살고 있는 세입자가 원하지 않는 <laughs> 컨시어지 서비스가 이루어진다는 거. 뭐 집주인 입장에서는 이제 집을 관리하고 얼마나 깔끔하게 잘 사용하냐 뭐 체크하려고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지금 생각에서는 사실 생각을 해보면은 여자 혼자 사는 집에 이제 거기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었는데 주로 할아버지가 방을 이제 관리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들어와서, 그 할아버지가 사람 없을 때 들어와서 방을 싹 정리하고 나간다. 지금 생각하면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소름이 돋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사실 와이프가 그런 거에 굉장히 좀 둔감한 편이라서 사실 문제없이 그럭저럭 잘 살았다. 당시에 이제 와이프가 살던 그 자취방은 반지하방이었는데 제 기억에는 바닥에 에폭시로 돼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장판이 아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막 단열 같은 게 되게 개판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주차장 같은 거를 개조해서 만들었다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단열이 안 되고 음습했다. 물론 난방이 되긴 되지만 난방을 뗀다고 해서 따뜻해지는 것도 아니고 난방도 중앙 난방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안 틀어주면은 집이 너무 춥다. 거기에 이제 물도 이제 저녁 10시까지인가? 저녁 7시에서 10시까지인가만 딱 그때만 온수를 틀어줘 갖고 그 전에 못 들어가면은 찬물로 씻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다. 와이프가 그것 때문에 되게 고통스러워 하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뭐 중간에 막 가고 씻고 오고 막 그랬던 기억도 있는데, 그리고 이게 반지하다 보니까 습기가 진짜 엄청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을 닫고 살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특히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을 열어놓는 순간 너무 추우니까 닫고 살아야 되는데 문을 닫으면 또 안에 습기가 너무 차고 이러니까 굉장히 좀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습기가 항상 집 안에 가득 차 있으니까 옷 같은 것도 항상 눅눅하고 퀴퀴한 냄새가 나고 막 그랬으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저랑 와이프는 굉장히 퀴퀴한 냄새가 나는 커플이었던 것 같아요.
반지하다 보니까 해가 안 드니까 그런 습기 같은 게 더욱 제거가 안 되다 보니까 아, 정말 이래서 반지하에서도 살면 안 되는구나 그때 느꼈습니다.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에 화장실이 없고 이러니까 뭐 씻고 막 위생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있었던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반지하 같은 경우에 습기가 차고 이러니까 사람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집안에 있는 가구라든지 옷 같은 것도 계속 습기를 머금고 있으니까 당연히 상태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고, 그래갖고 항상 방이 눅눅하고 습기가 차 있어갖고 특히 겨울에는 굉장히 좀 견딜 수 없는 살 얼음과 같은 추위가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이제 저도 남자친구였으니까 와이프 집에 종종 놀러 가서 같이 있고 그랬거든요. 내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이제 집이 너무 추우니까 그 싱글 침대에다가 텐트를 이렇게 쳐놓고, 요새 이제 그 침대에 텐트 쳐놓고 하는 거 나오잖아요. 이제 그거를 쳐놓고 그 텐트 안에서 들어가서 살아가지고, 야 진짜 너 굴에 산다, 애가 진짜 그 동물처럼 굴에 산다고 막 놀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쨌든 저랑 와이프랑 가장 이제 가난했을 때 밑바닥 <laughs> 시절에 살았던 곳이 이제 고시원이랑 반지하였는데, 당시 생각을 해보면 와이프도 저도 큰 감흥 없이 그냥저냥 살았던 것 같은데, 이제 둘 다 다시 살라 그러면 이제 몸서리 쳐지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어쨌든 당시에는 진짜 큰 생각 없이 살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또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10년 정도가 지나니까 와, 이렇게 멀끔하게 큰 집에 살 수 있게 됐다는 게, 아, 정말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와이프랑 내가 많이 노력했구나. 물론 저는 크게 노력하진 않았는데 와이프가 많이 노력을 해서 좋은 집에 살게 됐구나 느끼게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하는 소리가, 아, 진짜 집 너무 좋다고, 이게 집 아니냐고, 우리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다, 그 이야기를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감개무량 해갖고 과거에 제가 살았던 주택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집 정리가 조금 더 되고 하면은 그래서 온라인 하우스 투어도 한번 해보고, 저 되게 해보고 싶었거든요. 해보고 싶었는데 내 집이 아니고 집도 되게 후지고 해갖고 이전까지 많이 못 해봤었는데 이번에는 좀 깔끔하게 꾸며가지고 하우스 투어도 한번 해보고, 제가 이 집 사면서 진짜 질렀던 게 엄청 많거든요. 지금 전자제품도 엄청 많이 지르고 있고 가구도 엄청 많이 지르고 있으니까 그 리뷰 컨텐츠들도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하고 정리한다고 한 몇 주간 이제 영상을 못 올리고 그랬었는데 앞으로는 좀 더 열심히 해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파남이었습니다. 안녕.